안녕하세요. 이민경행정사입니다. 오늘은 근로자 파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근로자 파견업은 직업정보 제공사업, 또 유료직업상담사업, 이 세 가지하고 어떤 면에서는 이제 세트 상품 같이 움직이는 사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이제 직업정보 사업은 잡코리아나 사람인 같이 포털 사이트를 갖고 직업을 갖고자 하는 사람과 구직자와 구인자를 연결하는 인터넷상의 중개업이라고 하면, 유료 직업 상담 사업은 이제 직업을 소개받고자 하는 직자와 구인자가 이제 그 유료 직업 상담소에 이제 연락을 해서 사람을 소개를 받는 오프라인 사업입니다. 근데 이와 같은 것들을 이제 어느 분야의 직종의 직원을 기업체에다가 파견해주는, 본인들이 직원으로 해갖고 파견해주는 이런 것은 이제 근로자 파견업이라고 그러는데, 파견 근로자 보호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근로자 파견업을 허가받게 됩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직업정보 제공 사업이라든가 유료직업 상담 사업은 신고라면 이건 허가니까 가장 까다로운 업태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근로자 파견업을 하기 위해서 연락 주시는 분에게 이민경행정사가 제일 먼저 여쭤보는 사항은 1억 원의 자본금이 준비되어 있으십니까? 이거 여쭤봅니다. 그리고 20제곱미터 이상의 사무실, 이제 오피스텔이나 이런 건 안 되고요. 근린생활시설에 해당되는 그런 사무실, 업무시설 이런 것을 이제 임대했는지 또는 보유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하고 사람들이 도전하는데 넘사벽이 되는 것이 바로 5인의 상시 근로자를 두는 겁니다. 앞서 이제 그러니까 파견하는 근로자는 그러니까 근로자 파견업을 신청할 때 인정해주는 직원이 아니고 상시 근로자, 근로자 파견 업무를 담당하는 직원이 5명이 있어야 되는데 그 5명이 반드시 4대 보험 하나도 빠지지 않고 다 가입되어 있어야 됩니다. 알다시피 4대 보험이라는 게 산재, 또 고용보험, 국민연금, 건강보험 이 네 가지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된다는 점. 왜냐?
가족인 경우에는 고용보험과 이제 그 산재가 가입이 안 되다 보니까 만약에 5인 상시 근로자를 해야 됩니다 했더니 우리 식구들로 해서 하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은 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가족의 경우는 그 두 가지 보험이 빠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걸 유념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근로자 파견업을 할 때는 겸직하면 안 되는, 왜냐하면 이제 이민경이 사업자를 여러 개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근로자 파견업이라는 사업체를 갖고 있는데 다른 사업체로서 제한받고 있는 업태는 뭐냐면은 식품 접객업, 또 숙박업, 결혼중개업, 여객 자동차 운송사업, 이런 것은 동시에 근로자 파견업과 동시에 할 수 없는 사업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조건이 갖춰져 있다 라고 했을 때 이민경 행정사가 근로자 파견업을 도전하고자 하는 분에게 요청하는 준비하십시오라고 안내드리는 문서는 뭐냐 하면은 근로자 파견 사업 신규 허가 신청서, 근로자 파견 사업 계획서, 또 법인인 경우엔 정관, 또 자산을 확인할 수 있는 입증서류, 법인인 경우는 법인 등기부 등본상 자본금의 1억 이상이 명시되어 있으면 되고, 개인인 경우에는 통장 잔고 증명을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임원 및 파견사업 관리자의 기본증명서, 여기서도 또 문제가 많이 생겨요. 최근에는 그 기본증명서에 기준지가 바뀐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기본증명서를 정확히 기준지가 바뀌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게 필수사항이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대표자 이력서, 근로자에 대한 고용계약서, 근로자 명부, 4대 보험 가입자 명부, 그리고 이와 같은 모든 서류에 대해서 확인서를 반드시 이게 사실이라는 걸 확인하는 확인서를 첨부해야 된다는 사실. 그리고 이제 그 문제가 되는 거는 앞서서도 말씀드렸듯이 5명의 상시 근로자가 4대 보험을 빠짐없이 꼭 들어야지만 인정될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파견 근로자를 우리는 뭐 50명을 관리하고 있다, 100명을 관리하고 있다. 그러면 그분들이 각각 어느 업종에 몇 명씩 파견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뭐 그런 수치도 제출 문서에 반드시 기재해야 되니까 그것도 유념해서 생각을 갖고 계셔야 된다는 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일련의 서류를 고용노동부 지청에다가 제출하는 겁니다. 고용노동부 지청에 제출을 해서 허가를 받으면은 이제 되는데, 그 근로자 파견 사업의 담당 근로자 확인서 또 뿐만 아니라 근로자별로 이제 상세 내용, 그 상시 근로자 5명에 대한 경력이라든가 이력사항이라든가 또 그 기준지라든가 여러 가지를 상세하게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가짜로 했을 때는 이제 그런 문제에 이제 들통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실제로 상시 근로자로 고용하는 사람을 둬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근로자 파견 사업은 이 문제 때문에 굉장히 넘사벽입니다. 도전하기 쉽지 않은 업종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근로자 파견업을 등록하고자 한다면 수많은 케이스에서 경우의 수에 대한 이해와 노하우를 누적시키고 있는 이민경 행정사에게 연락 주시면 여러분이 근로자 파견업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도록 업 허가를 해드린다는 점 강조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